안녕하세요. 배드민턴 강사 이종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백핸드 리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백핸드 그립을 잡고 처리하시고 엄지손가락과 손목에 힘을 주시면 됩니다. 그럼 백핸드 리턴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핸드 리턴에 대해 자세히 배워보겠습니다. 백그립을 잡으시고요. 이 동작도 포핸드 리턴과 마찬가지로 밑에서 퍼 올리는 스윙이 아니고 헤어핀 자세에서 동작을 취하겠습니다. 헤어핀 자세에서 밑으로 원을 그린다 생각하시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때 손목이 꺾이거나 뒤로 나오지 않게 앞으로 하나, 둘, 하나, 둘. 엄지손가락에 힘을 주시고요. 팔꿈치를 이용해서 하나, 둘, 밑으로 원을 하나, 둘, 하나, 둘. 연결 동작은요, 왼쪽이니까 왼발부터 출발하실 겁니다. 왼발 방향 바꾸시고 오른발 놓으시면서 헤어핀 자세에서 스윙. 뒤로 나오시고 왼발, 오른발, 하나 준비, 왼발, 오른발, 하나 준비, 엉덩이 내려주시고요. 하나, 둘, 하나, 둘. 헤어핀 자세로 가셨다가 언더, 하나, 둘, 하나. 헤어핀 자세에서 원 밑으로 그리시고 다시 나오시고 헤어핀 자세 원 그리고 나오시고 왼발, 오른발, 하나, 둘, 왼발, 오른발, 하나, 둘, 왼발, 오른발, 하나, 둘. 팔 쭉 뻗으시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지금까지 백핸드 리턴에 대해 자세히 배워보았습니다. 백핸드 리턴 시범 보여드리겠습니다. 엄지손가락 잡으시고요. 손목을 사용하실 때 바로 치시고 밑에서 치시는 게 아니라 헤어핀 자세에서 밑으로 원을 그린다 생각하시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이때 너무 꺾이거나 틀어지지 않고 반듯하게 하나, 둘, 하나, 원을 그려서 탕, 둘, 둘, 둘.
준비하시고 왼발 하나, 하나, 둘. 헤어핀 자세에서 스윙, 헤어핀 자세에서 스윙, 하나, 둘. 이렇게 미리부터 내려가지 마시고요. 헤어핀 자세에서 스윙, 헤어핀 자세에서 스윙, 헤어핀 자세에서 스윙 하실 때 밑으로 원을 그린다는 느낌으로 하나, 둘. 네. 이렇게 처음부터 내려가지 마시고요. 출발 위에 하셨다가 치실 때 원 그리기, 원 그리기, 원 그리기. 엄지손가락 받쳐주시고요. 셔틀콕 처리 후 손목이 꺾이거나 뒤집히지 않고요. 원하시는 방향으로 셔틀콕 위치와 라켓 위치를 같이 잡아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백핸드 리턴에 대해 배워보았는데요. 포핸드와 마찬가지로 처음부터 라켓을 하단으로 내리지 마시고 되도록 상단에서 셔틀콕을 처리하시면 좋겠습니다.